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미가 7장 7절부터 13절 말씀, 여러분과 제가 한 목소리로 천천히 또박또박 읽겠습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는 전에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 하던 자라. 그가 그리에 진흙같이 밟히리니 그것을 내가 보리로다. 내 성벽을 건축하는 날 곧 그날에는 지경이 넓혀질 것이라. 그날에는 앗수르에서 애굽성을 들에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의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나 그 땅은 그 주민의 행위의 열매로 말미암아 황폐하리로다. 아멘. 우리 함께 인사 나눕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오늘은 웬일인지 주일인데 하나님이 금식하게 하셔서 주일날은 또 목소리 안 나올까 봐 좀 그랬는데 오늘은 어쩔 수 없이 하나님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하고 금식하고 단위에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예상치 못한 폭우로 수도권이 물난리가 났습니다. 혹시 인천에 다녀오셨던가요? 그 주에? <laughs> 다행입니다. 서울에서도 지대가 낮은 지역 이 강남에 큰 피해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렇죠. 해마다 이상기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현상이라고 하는데 인간들이 저지른 잘못 때문에 죄 없는 동식물이 수없이 지금도 멸종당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함께 고통당하고 있는 걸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얼마, 이 시간 단위로 동물, 식물이 멸종해가는 종류가 몇 가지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알면 깜짝 놀랍니다.
이것들은 다 인간의 탐욕 때문에 탐욕에 눈이 어두워져 뒷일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구온난화의 이유를 뭐라고 합니까? 석유를 비롯한 화석연료의 과다 사용이 주요 원인이라고 합니다. 또 원시림을 파헤치고 셀 수 없이 많은 소를 사육하는 것도 지구온난화의 원인 중 하나라다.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소 몇 마리 키우는 것이 아니라 대형 축사에서 소를 키우면 메탄가스가 엄청나게 나옵니다. 이것도 문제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고기를 많이 먹는 습관도 환경 파괴의 원인이 된다. 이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무분별한 개발론자들이 종종 창세기 1장 28절의 말씀을 들먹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땅을 정복하라. 또 다스리라 명령하신 것. 창조의 목적대로 그것을 지키고 보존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인간의 욕심대로 땅을 훼손해도 좋다, 이렇게 오해하면 안 됩니다. 지금의 기후변화, 이상기후는 인간의 탐욕에 대한 심판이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뿌린 대로 거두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본문 미가서는 소선지서로 분류합니다. 여러분 이 성경의 분류 공부해 보셨을 것입니다. 구약 성경은 모세 오경과 시편, 또 잠언, 전도서 등을 제외하면 대부분 역사서와 선지서로 나누어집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성경은 단순한 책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붙들려 생생하게 하나님을 체험한 사람들이 자신들의 간증을 한 책이, 기록한 책이 성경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기록을 했는데 구약 성경은 특히 선지자들이 많습니다. 모세 오경과 같은 제사에 관련된 내용은 제사장들이 기록하지만 백성들을 향해 외치는 소리로서 이사야라든지 예레미야, 에스겔, 호세아, 아모스, 학개, 그리고 본문의 미가 등 대부분 제사장보다 선지자들이 훨씬 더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제사장과 선지자의 관점이, 즉 바라보는 방향이 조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성전 제사에 관련한 기록을 많이 남겼습니다. 이에 비해 본문의 미가와 같은 선지자들은 예언자라고도 하는데, 여기서 예언자란 일기예보처럼 앞에 일어날 일을 미리 알려주는 것이라기보다 백성들 앞에 서서 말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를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이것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기록한 책인데, 그 중에서 구약의 선지서는 하나님의 공의에 관한 책이다. 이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저자 미가, 이 미가의 이름 뜻은 누가 여호와와 같으리요 라는 이름입니다. 특이하게 미가서에는 그의 부모나 조상의 전혀 소개가 없습니다. 이것으로 보아서 아마 이 사람은 별 볼 일 없는 가문 사람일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합니다. 또 그의 예언 중에, 그가 기록한 말씀 중에 목자들의 생활 습관을 자주 말하는 것으로 볼 때 그의 직업이 목자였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합니다. 목자라고 하니까 괜찮은 직업같이 느껴지지만 목자는 곧 목동입니다. 천한 직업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사장의 신분은 상당히 높고 또 보장이 되어 있지만 미가와 같은 선지자들은 그런 높고 낮은 신분의 귀천이 없이 누구라도 하나님께 붙들려 또 그들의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의 미가 선지자가 활동하던 당시 이스라엘 상황은 이러했다고 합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각각 여로보암 2세 또 웃시야 왕이 통치할 때였습니다. 정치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잠깐 호황을 누리던 때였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서 호황을 누렸는가? 앗수르 이 신흥 강대국이 일어나니까 그동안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던 아람이라는 나라를 그 아람 군대가 물러가니까 일시적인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다시 앗수르 군대가 내려오므로 남북 왕국에는 위기를 맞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위기를 맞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남과 북이 함께 힘을 모으고 백성들은 기도하며 뭉쳐야 할 텐데 자기 이익을 위해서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재물을 축적했습니다.
종교 정치 지도자가 먼저 본을 보여야 할 때인데 똑같이 그들의 안위만을 위해 살던 때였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절 더욱 고통받는 것은 가난하고 힘없는 백성들입니다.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이 압제당하고 착취당하며 신음하는 도덕적으로 극심하게 부패한 때였습니다. 이제는 때가 되었다라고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이 임하시길 간절히 기도하고 있던 때였던 것입니다. 이 구약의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일정한 패턴, 반복되는 형태가 있습니다. 꼭 이런 구조로 이루어집니다. 세상에 빠져 살던 백성이 어려움을 당하여 간절하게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그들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심으로 공의로서 백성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범죄함으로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고통 속에 살다가 돌이켜 회개할 때 하나님은 자비와 긍휼을 베푸심으로 구원하시는 과정, 이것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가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신음하며 고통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심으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크신 구원의 은총을 체험했다면 생생하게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만나가 내리는 것을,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것을 목격했다면 변화되어야 마땅할 텐데 그들은 다시 원망하며 우상숭배에 빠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십니다. 거룩한 백성이 죄악에 빠지는 것을 그냥 두고 보시지 않습니다. 징계하시고 견책하심으로 사랑의 매를 드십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에서 8절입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하나님은 한번 택하신 백성을 절대 버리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징계하시고 사랑의 매를 드신다는 것입니다. 말 안 듣고 아무리 속을 썩여도 자식을 버릴 수 없는 부모의 마음과 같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가 잘 구분해야 합니다. 택한 백성에게 향한 징계인지 아니면 불의한 자에게 내린 심판인지 먼저 분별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난 것은 그것이 그것 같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백성에게 잘되라고 징계하시는 것과 불의한 자에게 멸망의 심판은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한 것 같지만 결과가 전혀 다릅니다. 오늘 본문에는 징계와 심판의 말씀이 나옵니다. 본문 8절 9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이스라엘 백성이 당하는 고통은 그들이 범죄한 결과로 받는 것이요, 그들을 돌이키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미워서가 아니라 그들을 광명에 이르게 하실 목적으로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목격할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당하는 징계를 마땅하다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타락한 모습을 볼 때 마땅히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앞에 1절에서 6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타락을 크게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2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만 경건한 자와 정직한 자가 전혀 없다. 둘째는 모든 지도자가 타락하여 자신들의 직무를 바로 행하지 않고 있다. 세 번째는 친구, 부모, 자식, 형제 등 가장 기본적인 인간관계가 파괴되어 있다. 바로 이런 죄 때문에 마땅히 심판을 받게 된 것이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타락하고 악으로 물들었는데도 아무런 심판이 없다. 그러면 오히려 더 불안하다 해야 합니다. 참으로 우리 시대도 경건한 자, 정직한 자가 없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지도자가 본이 되지 못하고 먼저 타락하여 자기의 임무를 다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세상을 따라가다가 모든 인간관계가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세상이 온통 뒤죽박죽인 것 같아서 참으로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당장 발등의 불처럼 우리 교회와 마을 앞에 초고압 송전선로를 깔고 있는데 그토록 우회하게 해주시라고 기도했는데 기어코 밀고 들어온다고 합니다. 제 아내 사모님은 며칠 전 눈이 탱탱 붓도록 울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억울할 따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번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분명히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동안에 우리의 잘못은 없었는가를 돌아봅니다. 교회와 마을에 더 깊은 애정과 관심을 가졌어야 했는데 무관심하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꼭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어려운 일을 만날 때 먼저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이 어려움이 자신의 잘못으로 인한 징계인지 우리를 단련케 하실 목적으로 시험하시는 것인지 깊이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잘못이 있다면 바로잡고 회개해야 마땅합니다. 여러분, 사탄은 아주 작은 틈이 있어도 그것을 타고 옵니다. 틈을 타서 성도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는 것이 사단의 일입니다. 늘 마음의 등불을 밝히고 기도해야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숙하게 하실 시험이라면 인내로서 이겨내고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세상에는 우리의 힘으로 되는 일보다 안 되는 일이 훨씬 더 많습니다. 사람의 할 일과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이 각각 있음을 인정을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면 반드시 복을 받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복을 받는 것입니까? 저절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삶의 자세를 새롭게 함으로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우리 시대의 가장 위대한 발견은 인간이 마음의 태도를 바꿈으로써 자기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낸 것이다. 윌리엄 제임스라는 사람 한 말인데 아주 유명한 말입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것도 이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는 것, 즉 매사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긍정적 태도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똑같은 일도 어떤 태도, 어떤 마음 자세를 갖느냐에 따라 전혀 다르게 받아들여집니다. 태도가 바뀌면 인생도 바뀝니다. 그런데 부정적인 태도도 훈련을 통해서 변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자신에게 긍정의 말을 하고 또 자기에게 계속 축복을 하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분명 그렇게 변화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 읽을 때 지금 성경 읽고 계십니까? 성경을 어떻게 읽어야 좋냐면 꼭 입으로 소리를 내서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몇 번 읽어집니까? 성경을 한 번 읽은 것 같아도 몇 번이죠? 입으로 한 번, 눈으로 한 번 떠요? 귀로 한 번, 세 번을 읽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어떤 안 좋은 순간을 만났다, 기분이 우울해졌다, 분노가 치밀었다. 그럴 때 권일하게 직접 말을 하십시오. 나한테 들으라고. 누구야? 그러지 말고 하나님을 봐라. 누구야? 참아라. 이렇게 하시면 어때요? 혼자 속으로가 아니라 내가 직접 귀로 입으로 다 고백하는 것이기 때문에 훨씬 더 힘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주님의 제자로서 성화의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늘 인내하심으로 거룩한 또 경건한 삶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믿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다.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이스라엘을 다스리실 도구로 바벨론을 들어 쓰셨습니다. 자주 예를 들었습니다만 자기 자녀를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동네 불량배를 동원해서 야, 우리 아들 좀 때려줘라, 이렇게 한 것과 같습니다. 이스라엘보다 훨씬 더 악한 바벨론을 도구로서 택하신 백성에게 매를 드셨습니다. 얼마나 아픈 순간입니까? 왜 하필 그렇게 악한 바벨론의 손에 이스라엘 백성을 넘기셨는지 생각할수록 안타깝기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을 버리지 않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남아 있습니다. 본문 10절을 보십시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는 전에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 하던 자라. 그가 거리에 진흙같이 밟히리니 그것을 내가 보리로다. 할렐루야. 바벨론은 그들이 악한 도구로 사용된 줄도 모르고 택하신 백성을 능멸하고 하나님을 욕되게 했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권력을 누릴 것처럼 교만하던 그런 나라도 결국 하나님께 심판받아 진흙까지 밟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택하신 유다 백성, 지금까지도 그들의 전통을 지키며 남아 있습니다. 바벨론의 나라 있습니까? 바벨론 제국은 돌 무더기만 남긴 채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완전한 심판과 구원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써 모든 사탄의 세력을 결박하시고 죽음을 이기시고 영원히 그 구원이 이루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으니까 그런 것들을 다 이미 승리하셨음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세상을 살다 보면 억울한 일 당할 때가 많을 것입니다. 내 힘으로 벗어날 수 없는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성전솔로 공사 처음 시작했을 때 여러분께 간증하며 기도하자고 했던 것이 기억나실 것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뭘 하겠습니까? 이미 우리는 덫에 걸린 것과 같습니다. 기억나십니까? 덫에 걸렸다고 했지요. 이건 잘 돼도 안 돼도 복잡할 수밖에 없습니다. 갈라질 수밖에 없고 시험당해서 찢어지고 상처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렇죠? 왜요? 각자의 생각들이 따로 있으니까. 인간적인 생각으로 또 육의 눈으로 보자면 한숨만 나오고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지요? 정말 이번 이 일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고통을 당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며 영의 눈으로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육의 눈으로 보자면 한숨과 답답할 뿐이지만 영의 눈으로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 새롭게 보일 것입니다. 부정적인 것들이 긍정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교 제목처럼 그것을 내가 보리로다. 지금 성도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예정되어 있음을 믿으며 끝까지 인내함으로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